자, 여러분도 반갑습니다. 채스터입니다. 오늘은 이제 해적이 신스킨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깊은 바다 데이비, 이걸로 한번 리뷰를 해보고 게임을 이겨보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채스터 구독자방에 들어가시면 개쩔고 간지나는 채린이 티셔츠를 살 수 있습니다.
한번 외형 좀 볼까? 이야, 일단은 머리가 없습니다. 헤드, 어우, 뭐 생겼다.
Try that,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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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야야야, give me iron, give me iron.
Yeah.
이야, 여러분들, 이야, 뭐야? 이야, 산호 go! 이야, 뭐야 이거 소리? 이야, 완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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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at's mine.
No, that's not good.
hey hey hey, come here.
That's not good.
Free kill, free kill, free kill, free kill.
Oh my, this guy.
하하하. Nice. <laughs> 야, 지리는데.
How was that? How was that?
Good bro, good bro.
<laughs>
갔는데 저 친구? 나는 어딜 다이아를 먹어. <laughs> 뿜. 열심히 도망가는데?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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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laughs> Hello! Hello! Free bed!
No, I'm gonna say goodbye.
Hey, little boy.
<laughs> 안 돼, 안 돼!
Play with 5 women or play with big boys.
안 돼! 아! 잠깐만! 요, 피가 그냥 녹았는데? 아, 야. 아이, 그 활 쏘네, 저 친구. 안 되겠네. <laughs> 뿅. 아, 야, 야, 이거 사신, 얘도 사신 애니메이션이네, 이거. 이거 한 칸 위로 떠 있어요, 지금. Here you go. <laughs> 유지야? Hey! <laughs>
That's literally right there.
Hello! Hello!
Leave me alone.
안 돼! No! Hello!
I beg of you!
잡았다. 아, 개웃기네, 이거. 저기 있다.
What's up? Come here! <laughs> Come here. What's up, bro?
I'll give you 16 emeralds.
Yo, what?
16 emeralds.
16 emeralds? Wow! Wow! 야, 씨, 저 친구 공짜로 주는데, 에메랄드? 맛돌이 그냥 겁나 맛있죠? 야, voice chat 모드 재밌네. 야, 근데 이거 해적이 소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TNT 한번 날려볼까? <laughs> 이거, 야, 소리 봐라. 하하. <laughs> 석궁은 몰랐지. 야, 저 잘하는데? 일로와. 뿅. 어, 야! Moving 뭐냐?
Here, Habibi, here.
<laughs>
Habibi.
응, 침대. 응. 침대 내꺼. Hey, hey. 응, 콤보? <laughs> 콤보 박혔죠? 야! 미친, 미친, 미친. 야! 두 번째 판. 야, 근데 간지나긴 한다. 야, 이거 뭐냐? 아, 이거 좀 감상 좀 하자. 오케이, 대포 바로 사버리고. 가자.
Right. I like the message.
뽕. 아, 얘 소리가 잘 안 나냐? 어딜 가, 이 친구야. 다 해내놔. <laughs> 아주 좋아. <laughs> 뻔히 쳐다본다. 다이아 뺏긴 친구. You want thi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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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ou want this?
Huh?
Huh?
Yes.
You want this?
Yes.
Die.
Yes. Hi.
<laughs>
<gasps> Excuse
아! <laughs> 좀 먹고 지금 블루팀 좀 털어보자. 날 죽였어, 저 친구들. 너무 억울하고 속상해. 아, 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걸 때려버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날 죽였어, 저 친구들이. 이거 깨고 상자 털고 철까지 먹고 갑바 맞추고. 야, 씨, 이거지. 배가 빵빵해졌어. 하고 태어나기.
Why is someone get up?
Hello, hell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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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chuckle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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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hat?
I have a gift for you.
No.
Why?
<coughs> Mm.
Okay, die. <laughs> <laughs> 아까 템빨 때문에 뭐 질 수밖에 없었어. <laughs> Hello. Combo combo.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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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Hey hey. <laughs> Goodbye. 잘 가. <laughs> 저 친구 퇴근. 이제 남은 게 주황팀이랑 노랑팀. 그냥 깨버릴게요, 저기. 침대 암살? 암살, 암살? 오, 잠만.
I hate the way that you sneak this.
<laughs> 뚝 하고 떨어져, 그냥. 하하. 상작강. TNT. 들어가. 야미 침대. 나 죽겠다. 오케이, 나한테 죽어. <laughs> 이거 근데 이거 붕붕 떠다니는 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이거 스킨 빼면 풀려나? 그러면 진짜 이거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유령도 예뻐서 이거 둘 중에 뭐 써야 될지 모르겠네. 아, 야. <gasps> 큰일 날 뻔. 에어리. <laughs> 뭐해? 뭐해?
어?
어?
기절.
<laughs> 죽었다. 이거 GG. 자, 이렇게 해서 해적 신스킨을 써봤는데요. 근데 확실히 이게 소리랑 이펙트가 있으니까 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이 다른 해적 스킨은 소리만 있지 이펙트는 따로 없었거든요. 다들 이거 하나씩 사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모두 제발.